네, 우리 지역 가수를 소개하는 나는 향토 가수다 시간입니다. 오늘 이 시간은 이 전국구를 대상으로 활동을 펼치고 계시죠. 가수 현칠 씨와 함께 오늘 이 시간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
네, 먼저 우리 경북일보 독자들을 위해서 자기소개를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현철 이미테이션 가수 현칠로 활동하고 있는 은혜기입니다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 먼저 우리 군위 출신의 20년 차 가수로 알고 있습니다.
예.
가수 현철 씨의 이미테이션 가수로 활동을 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, 사실 현철 씨 아주 많이 닮으신 것 같습니다. 우리 가수가 된 계기 말씀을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
예, 저는 평소에 노래를 좋아해서 그 각종 노래장에 다니다 보니까 우연히 99년도에 전국 노래자랑 달서구 편에 출연하게 됐어요.
네.
그때 현철 형님께서 초대 가수로 출연하는 걸로 봤어요. 그래서 저 노래 다 끝나자마자 국민의 송해 선생님께서
네.
현철이 너무 닮았다고 그러면서 현철 형님은 이제 너무 닮았으니까 무대에 올라와 보라고, 동생이 왔으니까 올라와 보라고 해가지고, 그래서 그 현철 형님 이제 올라와서 무대 둘이가 서서 송해 선생님께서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이러면서 코도 똑같고 귀도 똑같고 그러면서 그때 또 이제 현철 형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시커먼 틱틱한 것도 닮았다 하면서 그래서 그때부터 용기를 얻어가지고, 아, 나도 현철 닮았으니까 현철 이미테이션 그때부터 99년도부터 시작하게 됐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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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
꽤 오랜 시간을 또 지역 가수로 활동을 하셨는데요. 사실 방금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실제 가수 현철 씨와도 또 친분이 두터운 걸로 또 알고 있습니다. 좀 이야기 좀 해주시죠.
우연히 모 방송국에 이제 현철 형님과 함께 토크쇼를 하게 됐어요. 그 토크쇼 그때 출연하면서 그때부터 서로 연락도 하고 아들, 딸 결혼식도 다 제가 다 참석하고 그러다 보니까 형수님께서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.
네. 아, 네. 네.
그래서 삼촌 옷 좀 보낼게, 그 무대복 세 보따리나 그 귀한 걸 보내주시고, 그래서 그때 이제 가수라면은 또 MR이 중요하잖아요.
아, 네. 예, 그렇죠.
그래서 MR 신곡 나오면은 MR도 보내주시고, 요즘 만나시면은 현철 형님 요즘 만나시면은 잘하고 있지?
음,
이러면서 열심히 하라고 등도 탁 두드려 주신답니다.
네.
예, 예, 예.
아, 또 많은 격려도 해주시고 상당히 또 이렇게 연락을 자주 하시는 편이신가 봐요.
그래, 자주 하죠. 예.
네, 혹시 이제 우리 또 현철 가수 현철 씨의 어떤 이미테이션 가수로 활동을 한다고도 하셨지만은 또 우리 현칠 씨께서 또 지역 군위 출신으로 알고 있습니다. 우리 현철 씨 노래 외에도 이 지역을 대표하는 어떤 이런 곡들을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?
고향이 군이다 보니까 군위가 삼국유사 동네라는 거 다 아시잖아, 지역이, 그죠?
네, 네,
그래서 그때부터 그래서 노래를 삼국유사을 또 한밤마을 돌단기, 군위 아리랑 이래가지고 세 곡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그 노래를 삼국유사을을 노래 만들기 위해서 이 인각사 이 지역을 한 20번 정도 왔다 갔다 했죠.
네, 아, 네, 네.
예, 그만치 노력하면서 만들었는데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어, 그 방금 또 말씀해주신 이 인각사 삼국유사의 얼이 담긴 노래 짧게 한 소리를 좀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?
예, 예, 네. 인각사를 마주한 학소대에 병풍 같은 바위는 우리 국민 마음처럼 넓고도 깊구나. 태풍도 비켜가는 축복받은 우리 고장, 나의 사랑 나의 군이요, 아름답게 꽃 피우자.
아, 참 좋습니다.
예.
노래 가사가 그 군이 사랑이 아주 노래 가사말에 푹 묻어 담겨 있는 것 같은 어떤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군이 사랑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.
예. 예. 그렇죠. 예.
군이 자랑을 좀 해주시죠.
군위 자랑이라면은 이제 803 터널 쭉 이제 들어가지고 이제 군위 쪽으로 오면은 왼쪽에 제2석굴암이 있죠.
예.
제2석굴암 있고 또 유명한 돌단기 한밤마을, 한밤마을 딱 지나자마자 또 그 물 좋은 백송온천, 예, 있고요.
아, 네. 네.
이제 그래서 군위로 가면은 이제 고 김수환 추기경님 생가, 또 하분역, 또 요 이 인각사, 요 저 뒤에 가면은 또 군위호, 아, 여러 가지가 있죠.
네. 음, 네. 네.
근데 좋은데 더 많지만은 속이겠죠.
음, 네.
예.
우리 또 군위군의 홍보대사라고 하셔도 또 이제 손색이 없을 정도로 많은 정보들을 알고 계시는데 또 요즘 또 뭐니 뭐니 해도 이렇게 지역을 다니다 보면 먹거리도 중요하지 않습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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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군위를 대표하는 뭐 아주 대표적인 맛집이라든지 좀 음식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?
먹거리라면은 군위 한우가 또 특히 유명하죠.
네,
유명하고 또 가시오이, 오이 종류도 이제 가시오이가 고기 좀 맛있고 또 사과 유명하고 왕대추라고 또 요새 또 새로 이제 슈퍼 대추 해가지고 진짜 입맛에 아주 맛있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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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.
유명하죠, 그죠? 예, 예, <laughs> 예,
말씀만 들어도 제가 침이 꽉꽉 넘어갈 정도로 많은 좀 맛있는 음식들이 있는 것 같은데, 우리 군위를 비롯해서 또 대구 경북 그리고 또 전국구를 활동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? 이 두터운 팬층도 제가 좀 알고 있는데요.
예.
좀 앞으로의 활동 계획도 말씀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아, 활동 지금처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저를 사랑해 주신 모든 팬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 더 열심히 일하는 좋은 가수 되겠습니다.
음,
예.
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경북일보 독자들을 위해서 이 카메라를 보시고 앞으로의 꿈과 포부 말씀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예. 네. 경북일보 독자 여러분께 누가 되지 않게 열심히 노력하는 가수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.
아, 네, 또 수줍어하시는 것 같은 말씀 되게 잘해주시고 수줍어해 주신 것 같은데 뭐 앞으로도 또 많은 활동 저도 열심히 옆에서 응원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말씀 네, 지금까지 우리 군위를 대표하시는 또 군위를 아주 사랑하시는 가수 현칠 씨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이 전국구를 대상으로 많은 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가수 현칠 씨, 우리 경북일보 독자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